저번 부산에 갔다 와서 원정 후유증 같은 건 없었나요?
뭐 작년에도 이제 퀸즈 투어를 2년 연속 재작년까지 해서 부산 경험이 꽤 있고요. 또 이제 실버울프가 나이를 좀 먹으면서 그런 부분이 많이 좋아졌어요. 전에는 훈련하고 나면은 체중이 급격히 빠진다든가 경주를 뛰고 나면 또 체중이 급격히 빠져서 이렇게 자주 쓰지를 못하는 말이었는데 작년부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좋아졌습니다. 부산 일법회 때는 체중이 좀 빠져서 뛰었어요. 근데 원래 뭐 그 말이 그 정도 체중을 유지했던 말이었고, 이제 지금은 나이를 먹으면서 조금 더 올라왔던 상태였는데, 일단 정상 뭐 체중이 금방 회복이 돼요. 이제 요즘에는 최근에는 체중은 뭐 전번보다는 조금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경주를 뛸 것 같아요.
지난번에는 5번에서 뛰었는데 이번에는 14번을 뽑게 됐습니다.
전번에는 이제 운 좋게 5번을 뽑아서 좋은 전개 또 레이스가 잘 풀렸다고 보고 있는데, 번호와 상관없이 스타트하고 나서 한 200~300m 지나갈 때까지는 맨 뒤에 있는 건 번호와 상관없이 똑같을 것 같습니다.
이번에는 홈그라운드에 2점도 안 왔고 조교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좀 잘 준비도 된 것 같습니다. 조금 걱정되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걱정되는 건 일단은 이제 레이스가 꼬이거나 잘 풀리지 않을까 봐서 걱정이지, 뭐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이 없습니다. 그 부분은 이제 운이라고 생각하고 레이스 또 풀어나가는 기수의 또 역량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적으로 기수한테 맡길 생각입니다.
PK파티 직전 1400m 첫 도전이 조금 아쉽긴 했는데 이번에 뚝섬배 다시금 암말 경주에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. 직전에 3위를 차지했었는데요. 어떻게 보셨어요?
일단 어린 말이고요. 3세 어린 말이고 또 1군 뭐 첫 데뷔전이었거든요. 우리 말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뛰었고 나왔을 때 또 승 것도 아닌데, 다른 말들 두 마리가 이제 워낙 기존 1군에서 강자들이었기 때문에 뭐 졌다고 생각하는데, 1군 데뷔전 무대치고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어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부산에서 온 해야도 있고요. 부산에 말들, 걸출한 말들이 많이 있거든요.
퀸즈투어에 대한 경험도 있고 또 좋은 성적을 계속 유지했던 말이기 때문에 1군에서 또 계속 다져졌던 말이기 때문에 해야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주로 좀 앞선에서 경주를 이끈 그런 전개를 보였는데 자리 잡기가 건건이 될 것 같거든요.
공교롭게도 11번을 추천받았는데, 스타트는 이제 게이트 이탈이 워낙 빠른 말이기 때문에 선행을 쉽게 갈 수 있는 레이스는 아닌 것 같고요. 기수가 이제 판단해서 하겠지만 일단은 선행 가려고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능력은 점검 받았다고 생각하고요. 네, 우승을 목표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